당신은 이런, 어, 오늘은 친구를 데리고 온 건가? 어, 생명의 관리인 라비군. 라비, 이 사람은 달리아의, 달리아랑 아는 사이인 하이니시예요. 달리아의 관계자. 어, 눈이, 눈의 장식이 달린 모자인가? 어, 너도 관리인인가? 법의 관리인 나탈리입니다. 법인가? 과연 생명과 상성이 좋은 가치관이로군. 이렇게 보여도 나는 어, 의사야 나부랭이야. 법의 관리인에게 어, 묻고 싶은 것이 있어. 뭐죠? 불로불사. 어, 법의 관리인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지? 어, 외법이에요. 어, 딱 잘라 말하는군. 생명의 법으로부터 어, 벗어났고 벗어났으니 당연한 거죠. 흠, 너희들은 가잉모자 증후군이라는 병의 치료를 어, 목표로 하고 있다고 들었다만 그건 불로불사를 어, 노리는 것이 되지 않는 건가? 되지 않아요. 자연사가 어, 없어지는 건데. 자연사가 없어져도 어, 죽으면 어, 죽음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애초에 그걸 어, 자연사라고 취급할 수, 취급할 수 있는 것도 어쩔지 어, 생각해봐야겠죠. 과연 어, 법의 아가씨는 음, 심지가 강하구나. 그럼 질문을 바꾸지. 혹시 가잉모자 증후군의 치료법이 불로불사라고 한, 한다면 어떡할래? 그건 나의 세계에도 어, 수명이라는 자연사가 있어. 치료에는 어, 불로, 불로불사밖에 수단이 없어. 병명이랑 증상은 다르지만 어, 어딘가 이 세계도 어, 똑같다고 생각한다만. 당신은 불로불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꿈이야. 죽음으로부터 해방할 수, 당할 수 없는 한 인류는 어, 다음 스테이지로 나아갈 수 없어. 그러기 위해 필요한 것이 어, 연구기관 달리아군이 어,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야. 역시 달리아의 관계자는 신용할 수 없군요. 달리아군과 손을 어, 잡았지만 노리는 장소가 다른다는 걸까? 어. 손을 잡은 게 아니라 어, 감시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애초에 어, 완성할 수 없는 이론으로 잘난 듯이 어, 얼굴, 잘난 듯한 얼굴을 하지 말아 주실래요? 재미있는 아가씨로군. 법의 관리인으로서 어, 가르쳐 드릴게요. 연구기관을 만드는 것은 절대로 불가능해요. 호. 다시 말해 어, 가잉모자 증후군을 치료하는 것도 절대로 불가능하다는 건가?
갑시다, 라비. 하지만 달리아의 관계자와 어, 이야기하는 것만으로 시간이 낭비예요. 으, 머리가 아파. 나탈리, 가잉모자 증후군의 증상이야? 역시 어, 무리하게 어, 동행시키는 건 그만두는 쪽이 좋을지도. 하인리시 <clears throat> 상보 뭐하러 왔지? 어, 무엇을 우물쭈물하고 있는 거지? 프로바이더는 있는가? 하인리, 또 어째서 당신이 윤호군인가? 어, 우수한 자가 어, 제대로 있지 않은가? 빅마마에게 보고는 완료. 진찰과 신체 소견 어, 이상 없음. 법의 세계의 어, 이상 확인. 조사 중 어, 추가 보고 없음. 진찰 기록과 조합. 기록 완료. 어, 조합 중. 뱅크와 일치하는 어, 데이터가 있지 않은가? 저기 나탈리의 어, 상태는 자신의 가치관이 어, 이상하게 높아지는 어, 병과 닮아 있어요. 다중공선성 폐쇄증일지도 몰라요. 이렇게 병 이름이 어려워. 음. 어, 그거를 줄여서 마루치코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그 병 이름은. 어. 마루치코라는 걸 알고 있으면서 아무것도 어, 하지 않았다는 건가? 어째서 어, 법의 가치관을 떨어뜨리지 않는 거지? 갑자기 와, 와서는 무슨 짓이야 너는? 나탈리는 라비의 친구야. 그렇게 간단하게, 간단히 법의 가치관을 떨어뜨릴 수는 없지 않은가? 그게 치료법이야. 어, 의사는 어, 의사가 아닌 녀석은 어, 닥치고 있어. 뭐? 음. 음. 그만해주세요, 달리아. 어. 그가 말하고 있는 건 어, 틀리지 않았어요. 법의 세계에 갑시다. 라비 설마 남은 건 어, 맡겨도 괜찮을 거야. 그다지 어, 걱정하지 말아줘. 나는 너희들을 어, 높이 평가하고 있으니까.
뭐야 지금의 사람? 수상적인 남자네. 저 사람 어, 의사님이라고 하... 신경질적인 분이셨죠? 그냥 하이에나야. 어, 신경 쓰지 않아도 돼. 나 아, 알아버렸어. 저 사, 저 남자의 목소리는 라비가 어, 라비가 가지고 있는 라디오의 목소리야 똑같잖아. 이제부터 법의 세계의 decoy를 쓰뜨리러 갑시다. 기다리세요, 라비. 나탈리. 안정을 취하지 않으면 안 돼. 저도 함께 가겠어요. 무리야. 너는 어, 환자인걸. 게다가 자신의 세계에 가치관을 떨어뜨리다니, 떨어뜨리다니 무리인 게 당연하잖아. 부탁합니다, 라비. 알겠어요. 잠깐 라비까지. 이렇게 된 이상 라비, 나탈리는 무엇을 말해도 듣지 않을 거예요. 나도 나탈리군은 쉬게 하는, 하는 쪽이 좋다고 생각한다만. 닥치세요, 달리아. 제가 동행하는 건 당신을 감시하기 위해서예요. 이런 이런 나도 어, 꽤나 미움받고 있구만. 그 대신에 무리는 하지 않는다고 어, 약속해주세요, 나탈리. 알겠어요. 그럼 어, 법의 세계로 어, 갑시다.